조식 커피 모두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네요. 안녕하십니까, 효정이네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일본 규슈 투어 오늘이 사 일차 바이크를 출발해 왔습니다. 숙소에서는 바이크를 주차할 수 없다고 해서 지정해준 조금 떨어진 외곽에 주차를 해야 했는데요. 양해를 구했지만 규칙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하네요. 바퀴에 고정핀을 걸어 잠근 후 출고할 때 요금을 지불하고 잠금 해제 후 출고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주차 요금은 일일 기준 오천 원 정도 되네요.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돈 안 내면 못 가요. 조식이 맛있어가지고 다 용서가 되네. 아, 조식 맛있었어. 준비하자고. 어, 오늘은 그 구마모토 혼다 어, 본사에 들렸다가 그리고 시모노세키항으로 천천히 올라갈 거야. 오늘 배 타야 돼. 오, 되게 오래됐다 진짜. 혼다 바이크 공장이 있는 구마모토 시내인데요. 같은 기종의 골드윙을 많이 볼 것이라는 기대와 달리 일본 투어 내내 단 한 대의 골드윙도 구경하지 못해 아쉬움이 컸네요. 부산항으로 가기 전 주유를 가득하기로 했습니다. 풀, 풀. 네, 만땅, 만땅. 만땅.
이만 오천 원.
좋은 기름 넣었어, 이번에. 어, 혼다, 웰컴, 혼다. 어, 이 앞에.
음, 맞아.
이 앞에서 사진 찍더라고.
맞아.
어, 사진 찍고, 어, 포토샵, 여기 사진 찍더라고.
네. 아, 여기가.
어, 어떻게 찍어야 되나? 어, 이렇게 찍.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 방향도 이게 맞아, 자기.
요코하마에서 온 멋진 여성 라이더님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곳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 박투어로 오셨다고 하네요.
와이프는 학창시절 오사카에서 교환학생도 했었는데요. 어느 정도 대화가 되는지는 알 수가 없었네요. 어, 요코하마에서 오신 또 여러분하고 짧게나마 대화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이제 어디 들릴 시간도 없고, 어, 시모노세키까지 하니까 백구십이 킬로미터 나오고 시간이 한 두 시간 사십 분 나와.
음, 음, 맞아. 어, 어,
어, 십삼 시, 아, 십오 시까지 가야 되니까, 어, 뭐 지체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
어, 음, 바로 가야 되겠네요.
음, 음, 그래야지 또 배를 타고 또 부산항으로 오늘 가야 되니까.
네.
아, 고속도로 휴게소를 바이크 타고 처음 가보네.
네.
어.
내가 내릴게.
음. 아, 여기는 고속도로 휴게소 어딘지 모르겠는데 쉬었다 가자고. 어, 백 킬로미터 남았어. 어. 어, 다시 칸몬교를 지나가네.
네.
어, 시모노세키항까지 한 칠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 어, 고속도로 타고 시원시원하게 왔네.
네. 맞아요.
어, 금방 왔어. 어, 좋네.
어,
삼만 오천 도 나왔구나. 와, 많이 나왔다. 이렇게네. 어.
음, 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시모노세키항 일 층 안내원의 지시를 따라 주차하시면 됩니다.
들어가래.
티켓 세 시. 네.
응, 응.
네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쪽으로 이 층.
아,
아, 오늘 규슈투어, 어, 사 박 오 일 사 일차 부산으로 가는 날이고, 어, 지금 십오 시 정도 되는데 바이크가 나 혼자야. 나 혼자 가는 것 같은데 부산으로.
티켓팅을 하고 바이크 유튜버 쓰리가마님이 강력 추천한 나가사키 짬뽕과 볶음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정말 추천할 수밖에 없는 맛이었습니다. 부산항으로 가는 배도 같은 호실에 디럭스 룸으로 배정이 됐고요. 이번에는 강풍이 불지 않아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었네요. 자, 시모노세키항 안녕. 가자, 부산으로. 저녁 식사는 그리웠던 김치찌개와 소맥으로 하면서 일본 투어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바이크 달리는 우리 웃음 가득한 날들이 떠오르네.
며칠 있지는 않았는데 제일 맛있는 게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아, 소맥, 아, 소맥 한잔 하죠.
느리게 가면 너무 지루해. 푸른 바람에 흔들리는 콧노래,
근데
길 가로변을 지나 친구들
하선 준비. <laughs> 아, 사박 오일 일정 중에 오늘 오 일차네.
잘 도착했습니다. 음.
어, 이제 집으로 복귀하는 날이고, 아, 일본 투어, 첫 일본 투어인데 잘 갔다 왔고, 어, 기억에 남는 일도 많네. 여기는 이제 우주통행.
잘 가야 돼.
어.
헷갈리지 말자, 우리.
밤하늘의 별들이 춤추네.
<laughs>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부산항에서 출발한 지 한 한 시간 지나서 여기는 양산, 양산에서 복귀 중에 영주에 사는 사촌 동생네도 잠시 들려보기로 했네요.
음. 양산? 어머, 어머, 너무 다정해. 이거 뭐야?
<laughs> 할게요.
<laughs> 네.
예.
안녕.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바이크 툭툭툭 터널을 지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춤추네.